자기개발 전문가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브라이언 트레이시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자기개발 전문가이면서도 세계적인 CEO들의 멘토로도 많은 활약을 했습니다. 이분이 지은 책 가운데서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소개된 하나의 자료입니다. 그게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하버드 대학 연구진에서 수백 명의 유수한 기업들의 CEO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주제가 뭐냐면 당신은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실패가 무엇인가? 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 실패는 어떤 내용인가? 라는 걸 질문을 던졌는데 놀랍게도 전부 100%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CEO들이 똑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 대답이 뭐냐면 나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실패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의 기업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우는데 굴곡이 없을 수는 없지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실패가 있었는데 그 실패를 왜 실패라고 생각하느냐? 이 세계적인 CEO들의 이구동성이 똑같은 대답이 뭐냐면 실패가 아니라 그런 배움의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어떤 이는 수많은 돈을 잃기도 하고 기업이 완전히 바닥이 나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수많은 굴곡의 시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대답입니다. 전부는 아니지만 그것은 내가 삶을 통해서 배우는 시간이었지 실패한 시간은 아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CEO들의 삶에 보면 대나무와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이 대나무는 여러분 보면은 아주 가늘잖아요. 굵어봤자 지름이 한 10cm 되나요? 15cm? 그거 꽤 굵은 대나무겠죠. 근데 이 대나무가 휘청휘청 낭창낭창 거리는데 여러분 꺾여지지는 않습니다. 바람이 태풍이 불어도 뽑혀지지 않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뿌리가 굉장히 깊어요. 뿌리가 땅속으로 어떨 때는 5m, 10m 저 멀리까지 뻗쳐져 있습니다. 뽑을 도리가 없습니다. 그 대나무 제거는 말이에요. 그냥 밑둥을 그냥 자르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트레이시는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합니다. 당신들의 뿌리는 어디에 두고 있는가? 그것을 확인해 보라. 우리 신앙인들의 뿌리는 하나님께 있죠. 근데 하나님께 우리는 뿌리가 얼마나 깊게 내려지고 얼마나 넓게 뿌리가 내려졌을까? 인생에 실패가 없는 인생도 없고 고난과 위기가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CEO들처럼 그 실패나 문제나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나의 차이입니다.
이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대응과 방법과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인 거죠. 이건 문제가 아니다. 나는 시간 배우는 시간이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시간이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지 않습니까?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가 그의 삶의 태도가 되고 방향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은 삶의 굴곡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입니다. 아니, 어릴 때부터 평생 굴곡의 시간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10대 때, 약 정확한 나이는 성경에 기록이 안 됐지만 약 15세에서 17세 사이로 봅니다. 그 나이 때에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은 우리가 6장의 본문은 이 내용의 문제의 발단이 되었지만 나중에 보면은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다니엘이. 근데 이때의 나이가 80대입니다. 이 기간 동안 살아온 삶의 여정이 꽤 긴데 그 긴 기간 동안 굴곡이 얼마나 많았겠냐 말이죠. 어린 시절부터. 근데 다니엘은 대단하게도 그가 겪었던 수많은 파란만장한 삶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우리가 기억하겠지만 이 바벨론 왕국의 다리오 왕 바로 밑까지 올라갑니다. 그날의 2인자가 되는 거죠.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내용의 발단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1절로 3절 내용을 잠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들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러니까 이 3절 마지막 절을 보면은 다리오 왕의 이 중심이 어떤 마음이냐면 120명의 고관 대작들이 있고 그 위에 통치하는 3명의 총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다리오가 있는데, 아니, 다니엘이 있는데 그 가운데 수석 총리로 속된 말로 세우고자 한 것이 왕의 복심인 거죠. 왕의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다니엘은 이방인이잖아요. 바벨론 제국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놈이 포로로 잡혀온 놈이 자기 머리 위에 서니까 꼴보기가 싫은 거예요. 시기와 질투가 이 다니엘을 없애고자 하는 마음에 이릅니다. 사람들이 단합해서 다니엘을 어떻게 없애자. 근데 아무리 찾아도 오늘 보면 4절을 보면은 이 다니엘은 충성된 사람이라 흠이 없어요. 흠이 없는 사람 없겠죠. 제가 느끼기에는 신앙과 삶과 그의 인격과 그의 태도, 그리고 직장과 그리고 윗사람에 대한 태도가 충성된 사람입니다. 이게 균형이 잘 잡힌 사람인 거죠.
굳이 이 사람을 죽일 만한 허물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게 5절에 보면은 아이들은 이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니까 이 종교적인 그의 신앙적인 부분을 들어서 우리가 공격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겠다. 그래서 그들이 꾀를 냅니다. 오늘 보면 7절이죠. 7절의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그들이 왕께 이런 건의를 합니다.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라고 합니다. 다리오 왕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아무것도 없죠. 그 당시에 사실 바빌론의 왕이란 것은 그냥 신적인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하들이 힘을 합쳐서 특별히 30일 동안 왕을 더 추앙합시다 라고 하니 왕으로서는 기분 좋은 의견이죠. 당장에 도장을 꽉 찍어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기록을 보면 다니엘이 그 조서를 보는데 이 총리 중에 한 사람이니까 보는데 왕의 직인이 시킨 것을 확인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불변입니다. 누구도 바꿀 수도 없고 누구도 거역할 수 없고 누구든지 이 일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왕도 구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왕의 체면이 있으니까. 절대 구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집으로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가는데 10절의 기록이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냥 단순한 위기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직장이 쫓겨나게 됐다. 사업이 망하게 생겼다. 약간 힘든 병이 생겼다. 자식이 속을 썩인다. 가 아니고 자기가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 심각한 위기 가운데 있는 건 당연한 겁니다. 아마 이 다니엘처럼 똑똑하고 지혜가 있고 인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인데 이것을 모를 리가 없는 거죠. 그런데 불구하고 오늘 보면 10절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은 그는 그의 삶의 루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가진 삶의 루틴이 뭐냐면 그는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그의 삶의 가장 중요한 루틴입니다. 이날 또 퇴근하고 난 뒤에 2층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 향해서 나 있는 창문을 열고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 추론할 때 이 중에 사람들을 사서 다니엘을 미행시켰거나 아니면 창문이 잘 보이는 그 건너집에 옥상에 올라가서 망을 보고 있었거나 아마 확인을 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적인 이야기 가운데 하나인데 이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평생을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탄은 언제든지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그 방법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됩니다. 우리의 삶의 일상의 삶 속에서 사탄이 우리의 삶을 무너지고 우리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그의 계획을 시작하십니다. 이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문제가 닥치면 위기라는 느낌은 즉각적으로 느끼고 두렵고 떨리고 근심과 염려와 복잡한 생각이 우리를 사로잡아가는 가운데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놓치기가 십상인 겁니다. 어? 내 삶이 위기 가운데 들었네? 그럼 하나님의 시스템이 가동되겠지? 하나님의 시스템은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키고 나를 구원하게 하는 하나님의 시스템이 가동되어서 하나님이 내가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겠지. 이 생각이 가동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조차 생기지 않는 것이죠. 소위 말하면 실패가 거듭되었을 텐데 수많은 CEO들이 이것은 실패가 아니고 배움이라는 생각을 가졌듯이 이것은 관점의 문제입니다. 바라봄의 관점이죠. 태도입니다. 우리 신앙인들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위기나 문제와 어려움이 닥칠 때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겠죠. 그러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사탄은 매일매일 숨쉬는 모든 순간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의 음모를 꾸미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그것을 느끼면 느끼게 되죠. 왜? 우리가 불편하니까. 불이익을 생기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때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시스템이 가동되겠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한 계단 더 올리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의 천사를 보내셨구나. 이런 생각이 가동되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고통을 느끼는 것은 민첩하게 느끼는데 하나님이 한 이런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는 것은 우리는 심히 더디고 심히 게으르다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서 9장 2장 9절에 이렇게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한다. 이게 우리의 수준이라는 거죠. 죄성에 익숙해 있고 습관들이 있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일을 하시고 계획하시고 생각하시고 인도하시는지에 대해서는 감각이 무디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수준입니다. 그러니 사탄이 우리를 얼마나 쉽겠습니까? 다루기가. 조금만 내가 불편히 느끼는 부분들을 탁 던져주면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태도를 보이는 우리의 연약함이니 얼마나 사탄이 매일매일 쾌재를 부르겠습니까?
자, 그런데 제가 제목을 뭐라고 잡았냐면 위기를 이겨낸 다니엘의 비결이라고 했어요. 비결. 예. 어떻게 다니엘은 이 위기를 이겨냈을까? 다니엘은 호들갑을 떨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일이면 죽게 됩니다. 당연합니다. 다니엘처럼 뛰어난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인지능력이 참 대단한 사람이, 아니 그 정치 세계에서 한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걸 인지 못하겠습니까? 왕의 직인이 지켰는데. 그런데 호들갑을 떨지 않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호들갑을 두지도 않고 한숨을 쉬며 근심과 걱정 가운데 무너지는 삶을 선택하지도 않습니다. 하소연하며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속된 말로 그는 2인자 위치에 있는 사람이니까 도대체 어떤 놈이 이렇게 했냐라고 추궁하지도 혹은 그의 인맥을 통해서 뭐 빠져나갈 방법을 찾지도 않습니다. 다니엘은 어제도 그랬고 1년 전에도 그랬듯이 그의 삶의 루틴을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제도 그제도 늘 해왔던 그의 루틴대로 오늘 또한 그의 삶을 살아냅니다. 그것이 기도의 자리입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어제의 기도와는 아마 내용이 사뭇 다르지 않았을까. 똑같은 기도는 아닐 겁니다. 그도 사람이니. 하나님께 아마 구원의 기도를 드렸었지. 그의 답답한 마음에 대해서 하소연을 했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여러분, 다니엘은 이 모든 것 가운데 장기를 부릴 수 있으면 장기를 내지 않고 그냥 해왔던 삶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지킵니다. 뭐 우리 같으면 이런 장기를 생각해낼 수 있겠죠. 야, 한 달 동안이다. 저스트 30일. 30일 동안이다. 그러니 이 30일 동안 기도를 멈춘들, 아니 누가 모르겠습니까? 아니 1년 동안 기도를 안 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1년 동안 기도 안 하는 분도 있을 건데 30일 고작 기도 안 하는데 그게 뭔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 다니엘 같은 뛰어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죠. 하나님, 내 형편 아시죠? 내 사정 아시죠? 30일 동안만 잠깐 눈 감고 계십시오 라고 기도 안 할 수도 있겠죠. 두 번째, 꼭 창문을 열고 기도해야 할까? 창문을 닫고 아무도 안 보이는 은밀한 장소를 선택해서 기도한들 그러면 들키지 않을 것 아닙니까? 뭐 다니엘 옆에 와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확인할 건 아니니까. 뭐 세 번째, 굳이 똑같은 시간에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시간을 달리해도 깜깜한 밤중에 해도 그럼 확인 안 될 거 아닙니까? 옛날처럼 요즘처럼 가로등이 있어가지고 뭐 거리가 잘 보이고 <laughs> 그런 게 아니니까 불 끄고 깜깜한 밤중에 하면 뭐 안에서 뭘 하는지 도대체 누가 알겠습니까? 네 번째, 아니면 잠잘 때 굳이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될까? 침대에 누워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하나님 하고 기도한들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될까? 저는 가끔 그렇게 기도 많이 합니다. 누워서 기도하고, 예, 그냥 엎드린 채 누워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게 뭘 문제가 될까? 근데 다니엘은 속된 말로 제3자가 볼 때 정말 무지하고 답답할 만큼 융통성이 없게 똑같이 예루살렘에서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누구든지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어디에 있든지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들으리라. 이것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기억하고, 그래서 그들은 기도할 때마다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이것이 그들이 가진 신앙의 원칙입니다. 너무 고지식하게. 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런 고지식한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아닐까. 시류를 따라서, 환경을 따라서, 형편을 따라서, 처지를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변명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내 형편과 처지가 이러하니 하나님 이해하시죠? 하나님 이해해 줄게 라는 말도 안 합니다. 자기가 혼자 하나님 이해하시죠? 그걸 끝냅니다. 그리고 이해했다고 자기는 받아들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고통과 어쩌면 세상의 권력과 혹은 우리의 불이익이 눈앞에 뻔히 보이는 앞에서 답답하리만큼 신앙의 길을 직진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시기 싶어하지 않았을까? 누가 봐도 어리석게 보일 수 있고 누가 봐도 융통성 없는 답답한 앞뒤가 꽉 막힌 사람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쩌면 세상의 권력자 왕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법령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가 늘 해왔던 하나님에 대한 도리를 지키는 그 자리를 지키고 그 모습과 태도를 잃지 않는 그 답답한 모습, 세상에서는 어찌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진짜 우리에게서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의 모습들이 아닐까. 히브리서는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이 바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들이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진짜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께 깊이 내린 사람들의 태도일 겁니다. 깊이 내리지 못한 사람도 어떻게 되죠? 삶의 처지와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아주 flexible하게, 아주 유연성 있게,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지혜롭다라고 말합니다. 자기가 자주 쓰는 표현이죠. 그는 지혜가 아니로 아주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하나님 보시는 자리에 머물르지 않고 형편을 따라서, 그리고 늘 하죠. 우리가 자주 들으면서 하나님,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알기는 뭘 합니까? 태도를 보여야죠.
우리가 세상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 해서 우리가 세상의 방식을 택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이 참으로 듣기 싫어하는 기도의 한 형태가 아닐까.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이 부분에서 좀 볼 필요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고 그 사람의 승리를 안겨주는 사람들의 독특한 습관이 뭘까라는 거죠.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린 사람일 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무릎 꿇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이고 하나님의 승리를 주어진 사람들의 독특한 형태입니다. E.M. 바운즈, 기도의 시리즈를 지었던 세계적인 기도에 대한 책을 기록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기도의 저자인 E.M. 바운즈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아니면 아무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기도의 사람이 아니면. 다니엘은 하루에 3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것이 그의 거룩한 기도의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삶이, 세상이, 환경과 처지가 아무리 바뀌어도 그냥 그 습관은 여전히 지켜지는 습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빌어서 제가 권해드리고 말씀드린 것은 우리 자녀를 둔 부모님들, 자녀들은 말이죠, 말로, 매로, 돈으로 교육시키지 않습니다. 기도하십시오. 적어도 하루에 아이들을 위해서 20분, 30분씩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 내 자식을 축복하기로 하는 것은 그는 탐욕이라 그럽니다. 기도하십시오. 저녁에 잘 때 어린아이들은 부모들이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해 주십시오. 적어도 내 아이가 부모님의 손 안에 붙들린 영혼이라고 생각한다면 주님의 손에 붙들려면 그를 위해서 축복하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구역장들, 교사들, 영혼을 맡은 자들 똑같습니다. 하루에 20분, 30분 그 영혼들을 위해 맡은 영혼을 기도하지 않고는 감당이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이게 우리의 자리입니다. 이것이 저의 자리고 이것이 신앙인들의 자리고 모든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어떤 자리죠? 기도의 자리죠. 이게 다니엘이 그의 삶의 위기를 극복한 첫 번째 비결입니다. 그는 그 위기 가운데서도 기도의 시간을 바꾸지 않고 장소도 바꾸지 않고 태도도 바꾸지 않습니다. 어제 왔던 그대로 그의 삶의 거룩한 루틴을 따라서 그는 그 자리에 그냥 머무는 것이죠. 예레미야 29장 12절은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희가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라. 할렐루야. 제가 늘 말씀드리죠. 성경에 내가 듣는다는 의미는 내가 행동하겠고 응답하겠고 일을 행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기도 가운데 또 하나의 비결이 있습니다. 기도의 마무리 보면은 그래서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이게 다니엘이 상황을 이겨낸 그의 비법입니다. 비결이죠. 10절을 보면 제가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의 절정은 감사입니다. 기도의 클라이막스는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의 기도와는 달라지 않았을까? 예, 달랐을 겁니다. 죽음을 앞에 놓고 사람이 말이죠, 전혀 요동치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당연히 그의 마음도 요동이 있을 겁니다. 기도의 내용도 달랐겠죠. 그러나 마지막 그의 기도의 내용은 감사였습니다. 우리가 좀 배워야 할 신앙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도응답 받고 난 뒤에 감사하는 것은 속된 말로 easy peasy죠. 너무 쉽습니다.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줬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이 감사의 기도는 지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한 기도가 감사의 기도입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다 해결되고 나니까 집사님 봤지? 아, 난 집사 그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아, 미리 이야기 좀 하지. 좀 위로를 좀 받지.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삶이 힘들어요. 그럼 집사님 괜찮아. 하나님 함께 하실 거야. 내가 볼 때 집사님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이 이 일을 잘 해결해 주실 거야. 그러면 약간이라도 좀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럴 때는 가만히 있다가 되고 나니까 집사님 봤지? 그럴 줄 알았다니까 내가. 이거는 누구나가 신앙이 없는 사람도 아니 정말 이방인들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의 태도인 것이죠. 다니엘의 기도의 감사는 뭐냐면은 지금 해결도 되지 않고 내일이면 사자굴에 던져질 그 이전에 있는 순간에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성숙한 영혼의 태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입니다. 미성숙한 신앙의 태도는요, 불평, 불만, 짜증, 그리고 남 탓, 이웃 탓, 그리고 자신의 처지를 자책하는 마음, 원망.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지금 새벽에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집사람과 저하고는 지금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래서 집사람하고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고 우리 둘이서 그냥 지나가는 거죠. 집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일을 겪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다. 오히려 이렇게 된 것이 참 감사하자. 오히려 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참 많을 거다. 어제 집사람이 그런 말해요. 집사람이 식탁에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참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많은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저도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죄송합니다. 이 일을 내용은 뭔지 말씀 못 드립니다. 저희 가정사도 아니고 다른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세상 살면서 처음 겪는 일들이라 말씀을 못 드리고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이 일을 겪으면서 참 하나님의 안에서 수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감사해서 감사하자. 오히려 일이 이렇게 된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빌립보서 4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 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럴까? 사자굴에 던지기 직전인데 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럴까? 근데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답을 제시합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리고 너희가 구할 것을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기에 비법이 있는 거죠. 비법이라니까 대단한 비법이 아니고 아주 심플합니다. 신앙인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기본도리인 거죠. 이 기도하는 게 특출한 겁니까, 여러분? 기본기인 거죠. 예수 믿는다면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감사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가져야 하는 삶의 태도인 것이죠. 너희는 그렇게 하라. 문제가 생겨서 위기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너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그 기도를 할 때 감사를 빼먹지 말라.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역전의 상황을 만들어 가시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감사를 통해 하나님이 비로소 기적을 이끌어갈 줄 믿습니다. 말씀드렸죠? 사탄의 음모가 시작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도 시작된다. 삶의 고난으로 깊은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빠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백성 삼으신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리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도우시기 위해서 스탠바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게 뭐죠, 여러분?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다.
소망이 없고 바랄 수 없는 상황이 닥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게 믿음인 것이죠. 시편 55편 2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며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으시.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동하지 말라가 아니고 내가 허락하지 않겠다. 내가 용납하지 않겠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러니 너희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라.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그것 때문에 요동을 치며 믿음의 중심을 잃는 것을 내가 바라볼 수가 없다. 그러니 두 가지 말씀을 정리해서 드립니다. 기도의 거룩한 습관을 가지십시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 10분이라도 좋으니 무릎 꿇고, 여러분 그냥 대충 하지 말고 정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10분의 거룩한 습관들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내가 맡은 영혼들을 위해서, 내 삶을 놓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삶의 터전을 위해서, 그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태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내 마음을 지킵니다. 억지로 하는 감사라도 감사를 하면 내 마음을 지키고 내 태도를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내 기도 가운데 감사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